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가슴뛰는 남자가 알려주는 어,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사십팔 일차 어, 돈은 끝없이 흐르고 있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어, 불안 거는 어, 어쨌든 결론은 그리고 제가 느끼는 거는 돈은 어, 마음 속에서 나오는 거고 그 마음이 어, 부유해야 된다. 그 부유함이 어쨌든 우리 지금 현실의 세계에 나타나는 거니까 일단 내가 그 부에 대해서 믿고 기다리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그러니까 지금 당장 돈이 없고 통장에 어, 돈이 이렇게 적게 있더라도 내 마음이 부유하면 그 돈은 언제든 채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돈은 끝없이 흐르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사십팔 일차 오늘 얘기 그거죠. 그래서 첫 번째 얘기를 하면은 이게 오타네요. 그래서 머피 이론을 활용해야 된다. 머리가 아니고 머피네요. 어, 머피 이론이 이런 걸 활용하면 된다. 즉, 어, 그러니까 우리의 잠재의식을 아는 것은 모든 종류의 부, 즉 정신의 부, 금전의 부 이르는 지름길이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제, 경제 상황이 안 좋더라도 또는 뭐 전쟁이든 불황이든 주변 상황에 관계없이 우리 부가 갖고 있는 형식에 관계없이 항상 부유로운, 항상 그 풍요로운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거는 자신의 잠재의식이 부자가 되라고 명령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명령을 해라. 그러니까 확언해라는 얘기죠. 나는 부자다. 나는 잘 살 수 있다. 나는 잘 되고 있다. 이런 확언을 꼭 해야 된다. 누구한테? 잠재의식. 그러니까 잠재의식은 나의 마음이라는, 나의 마음에 계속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나의 마음, 그러니까 마음과, 어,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된다. 말은 부자인데 내 마음은 가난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항상 마음도 부자고 말도 부자고, 어, 언행일치를 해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로는, 어, 돈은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게 흘러오게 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도, 어, 수없이 돈을, 나는 돈을 사랑합니다. 나는 돈을 좋아합니다. 건전적으로 뜻깊게 사용하겠습니다 하고 하면 그게 몇 배로 돌아와서 나에게 돌아온다는 거죠. 그래서 돈은 더 중요한 거다. 그래서 나는 그걸 좋은 일에 쓰겠다. 나 그리고 이익과 내 마음 부에 감사하다. 그래서, 어, 항상 그런 감사함, 그러니까 좋은 생각, 좋은 말, 행동도 중요하지만 그런 마인드, 감사함이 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어, 잠재의식은 당신이 어느 곳에 있어 부자스럽게 만들지, 그러니까 부자유스럽게 만들지 않는다.
그래서 잠재의식을 아는 사람들은, 어, 돈이 언제나 자신의 삶에 자유롭게 흐르고 있고 언제든지 넘쳐주는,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돈에 대한. 그러니까 돈을 부정하고 돈을 가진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돈은, 돈은 사기다. 이런 사기꾼이라고 하는데 그게 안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돈은 나를 부유하게 하고 나는 항상 감사하고, 그리고 그걸 잠재의식을, 그러니까 머피 이론에 있는 잠재의식 잘 활용하면 내가 원하는 그걸 가-, 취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 명상을 해야 되는데 오늘의 명상은 언제나 풍족한 인생을 누리게 될 것임을 굳게 이제 믿고 긍정하세요. 그러니까 말은 긍정하는데 행동도 이 그러지 않으면 안 된다. 생각도 항상 생각과 말이, 말이 일치해야 된다. 그럴도록 항상 그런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의 주변에, 저희 주변에 돈이 이렇게 끊임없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또 내일 봐요. 안녕.